어? 이게 뭐야? 뭐야, 이거 풀어야 되나 봐.
에이치오티. 안 돼? 안 될 리가 없는데?
X, Y. 아닌데?
혹시 컴퓨터 암호를 분실하셨나요? 아, 윈도우즈를 포맷해야 하나 막막하실텐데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은 어려울 수 있지만 저와 함께 윈도우즈 계정 암호를 변경해 볼까요? 방법은 매우 간단하면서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로그인 자체가 불가능하므로 다음과 같은 화면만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오른쪽 하단에 있는 이런 아이콘이 보이시죠? 클릭하면 윈도우즈 접근성 관련 옵션 창이 실행되는데요. 바로 이것이 윈도우 암호 뽀개기의 핵심입니다. 우선 현재 사용 중인 윈도우즈와 동일한 버전의 부팅용 USB 또는 디브이디가 있어야 됩니다. 관련 영상은 검색해 보시면 많이 나오므로 생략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윈도우즈 설치용 USB 또는 디브이디로 부팅을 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Shift 키 플러스 F ten 키를 클릭, 명령 프롬프트 창이 팝업되는데요. 자, 지금부터가 전혀 다른 세상일 수 있습니다. 꼼꼼하게 보시고 충분히 이해한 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diskpart를 입력한 후 엔터, list volume을 입력한 후 엔터. 이렇게 검색된 볼륨 항목에서 윈도우즈가 설치된 볼륨을 찾아야 됩니다. 아, 잘 모르시겠죠? 볼륨 이름을 명명하지 않으신 경우 구분이 힘드실 수 있겠죠? 볼륨 용량을 통해 유추를 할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은 C 볼륨에 윈도우즈가 설치됩니다. 예시 역시 C 볼륨입니다. Exit를 입력한 후 엔터. 이제 C 볼륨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C 콜론을 입력한 후 엔터. 그런 다음 중요 파일이 있는 디렉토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혹시 모르니 cd 역슬래시 입력 후 엔터를 누른 다음 씨디를 입력한 후 한 칸을 띄우시고요. Windows 역슬래시 시스템 삼십이를 입력한 후 엔터. 여기서 만약 오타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다음과 같은 에러가 발생이 된다면 지금 현재 위치가 윈도우즈가 설치된 볼륨이 아닐 수 있습니다. 성공적으로 이동한 경우 다음과 같이 표시가 되고요. 여기서 cmd 점 exe와 utilman 점 exe 파일이 있는지를 다음 명령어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cmd 점 exe 파일을 utilman 점 exe로 덮어 씌워 해당 아이콘 클릭 시 명령 프롬프트가 실행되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먼저 utilman 점 exe 파일 원본을 보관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명령어를 실행하여 백업합니다. 이후 다음 명령어를 실행하여 cmd 점 exe 파일을 utilman 점 exe 파일명으로 복사, Y 버튼을 누른 후 엔터, 덮어 씌울 수 있습니다.
자, 일 단계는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가장 어려운 부분을 해내셨습니다. 이제 유에스비를 분리한 후 재부팅을 하겠습니다. 로그인 화면에서 오른쪽 하단에 있는 아이콘을 클릭해 볼까요? 신기하시죠? 처음과 다르게 윈도우 접근성 관련 옵션 창이 아닌 명령 프롬프트 창이 실행됩니다. 우선 생성되어 있는 사용자 계정 목록을 확인해 볼까요? net user를 입력한 후 엔터. 그러면은 평소에 사용하던 계정명이 보이는데요. 자, 이제 드디어 암호 뽀개기를 해보겠습니다. net user를 입력한 후 한 칸 띄우시고요. 사용하는 계정명을 입력합니다. 그런 다음 한 칸을 띄우고 이렇게 입력하면은 패스워드가 삭제됩니다. 쉽죠? 어... 간혹 일반 계정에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하셔도 추가 오류가 발생될 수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administrator 계정을 활성화하여 로그인하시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administrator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면 여러 작업이 가능하겠죠. 참고로 administrator 계정 활성화 및 암호 설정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exit를 입력하여 창을 닫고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셨나요? 잠깐만요. 아까 변경한 파일이 있죠? 네, 맞습니다. 아직 저희가 변경한 파일을 원복하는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 시스템을 종료하신 후 Windows 설치용 USB 또는 디브이디로 다시 부팅을 합니다. 역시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Shift 키 플러스 F10 키를 눌러 명령 프롬프트 창을 실행하고요. 앞에서 진행한 방법과 동일하게 Windows가 설치되어 있는 볼륨으로 이동한 후 해당 파일이 있는 경로로 이동합니다. 그런 다음 다음 명령어를 실행하여 백업했던 파일을 원래 파일명으로 덮어 씌웁니다. 이제 정말 끝났습니다. 재부팅 해볼까요? 암호가 없으므로 로그인 과정 없이 바로 부팅이 되는데요. 다시 로그아웃을 한 후 로그인 창에서 오른쪽 아래에 있는 아이콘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기존과 동일한 윈도우 접근성 관련 메뉴가 실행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해결되셨나요?